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청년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20대 청년 하면 도전, 열정, 패기, 꿈, 희망이 떠올라야 하는데 요즘 청년들은 흙수저, 열정페이, 3포세대, 5포세대를 하여 암울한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흔히 청춘하면 수많은 공약들이 나옵니다. 청년 실업 해소, 일자리 창출, 노인 대책, 장애인 대책, 여성 대책, 수많은 정책들이 나오지만 과연 이러한 정책들이 얼마나 실행되고 있는지 한번 물어봅니다. 많은 공약들이 나오지만 몇몇의 공약들이 제대로 이행되고 있을까요? 수많은 공약이 아닌 제대로 된 공약 한 가지라도 실천하는 언행일치가 되는 사회 어떻게 해주겠다가 아닌 공약을 안 지켰을 때 어떻게 책임지겠다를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대통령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최초의 여성 대통령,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주겠다 했는데 과연 우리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에 이런 말씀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지 못한 나라는 나라가 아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은 300명이 넘는 아이들을 그저 방치하고 바다에 수장시켰습니다. 언행일치를 하지 못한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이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언행일치를 하는 정치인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